무시하지 말라고. 잘 자고 있네. 귀여워라.
또 상처 생겼어. 소문으로는 어제도 싸웠대. 진짜? 무서워라. 요시 씨는 항상 혼자 있더라. 저 바보야, 말 걸지 말라고. 이거
이 정도 상처는 별거 아니야. 무시하지 말라고.
그러게 말하지 말라니까. 내 이름은 사토 케이치. 옛날부터 아파도 참는 사람을 보면 가만둘 수가 없어서 큰맘 먹고 말 걸었는데 말 안 걸걸. 그녀의 이름은 요시 나기사. 보시다시피 양아치로 소문에 의하면 여자들의 대장이라던가.
수업 시작하기 전에 자리 바꾸자.
아, 제일 뒤 창가자리다. 아싸! 심지어 옆자리는 미스 아오하루 출신 유키? 운이 좋을지도.
선생 바로 앞이라니 싫다고. 너 자리 바꿔줄래? 어.
천국에서 지옥으로 떨어진다는 게 이런 뜻인가? 신이시여.
쌤, 교과서 안 들고 왔어요. 옆자리 친구한테 보여달라고 하세요.
헉! 지금까지 안 들고 와도 자거나 했었는데 왜 오늘따라?
너
넵?
글씨 예쁘네?
아, 붓글씨를 배워서. 끝났다. 긴 시간이었어.
이거 줄게.
고마워. 의외로 좋은 애일지도. 매워! 전원 철회다! 아, 안녕?
야.
넵?
아, 안녕.
히, 미안.
어?
불쌍한 녀석. 아침부터 걸리다니. 그러게, 운이 나쁘네. 부탁이니까 빨리 자리에 앉아줘. 이쪽 보고 있지? 노려보는 건가? 아니야. 창밖을 보고 있는 거야. 분명 그런 걸 거야. 저기.
뭐?
자리 바꿔줄까?
뭐?
계속 쳐다보는 거 부담스러워. 라고는 말 못해.
아니, 됐어.
응? 아, 그래. 진짜냐고.
그것보다 너
응?
숙제 알려줘. 이대로면 성적이 너무 낮아서 졸업 못해.
왜 내가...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가까운 자리의 녀석한테 물어보라고. 선생이 그랬으니까. 여기 봐봐.
어?
번호 알려줘. 빨리.
내. 왜 이렇게 된 거야?
첫 문제부터 모르겠어.
공식에 대입하기만 하면 돼.
공식? 무슨 소린지 모를 말 하지 말라고. 두 번째 문제는?
진짜로 그 정도인가? 졸려.
어이, 왜 그래? 설마 자고 싶은 건가?
저기, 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응?
나 괜찮은 여자지?
잠깐.
자, 키스해줘.
뭐?
장난이야. 자지 말라고.
으악! 꿈인가? 헉, 메시지 엄청 왔어. 이런 귀여운 이모티콘을 쓰는 거야? 응? 다른 사람인가? 일단 자자. 으, 졸려. 잠깐 낮잠이라도 잘까? 뭔가 기분은 좋은데 꿈인가?
잘 자고 있네. 귀여워라. 어제 내가 늦게까지 메시지 보내서 그렇지? 미안해.
잠깐만, 잠깐만! 뭐야 지금 이 사람. 요시 맞지? 아, 꿈이구나. 꿈일 가능성이 커. 어서 깨라, 나.
어?
아, 아무것도 아니야. 역시 옥상에 있었던 일은 꿈일지도. 요시 생각을 너무 많이 해서 어제도 잠을 별로 못 잤어. 아무리 그래도 오늘은 안 오겠지?
오늘도 자고 있네.
뭐 하는 거야?
깨어 있었어?
위화감이 느껴져서 눈이 떠져 시 아니라 어째서.
닥쳐! 너랑은 상관없잖아!
아니, 상관없지 않잖아. 무조건 뭔가 꿍꿍이가 있을 거야. 벌칙인가? 아니면 친해지려 하는 척하면서 삥 뜯을 생각은 아니겠지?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어. 머리 아파.
보지 말라고.
전혀 모르겠어. 그날부터 요시이는 왜인지 매일같이 옥상에 오게 되었다. 내 안식의 장소였는데 왜 이렇게 돼버린 거지?
저기,
넵?
뭘 쫄고 그래? 평범하게 대하라고.
평범하게 대하는 거야. 당연히 무섭지.
너 볼링 칠 줄 알아?
응? 볼링? 뭐 어느 정도는?
난 쳐본 적 없으니까 방과 후에 같이 가자.
뭐? 무서운 장소에 데려가겠다는 뜻 아니야? 나 돈 없어.
뭐? 그런 건 내가 가자고 했으니까 당연히 내가 낼 거야.
응? 근데 왜 나야?
딱히 뭔가 의미가 있는 건 아니야. 옆자리니까.
뭐야 그게.
거절 안 하는 거야?
거절하면 큰일 나는 건가? 갈게.
정말로? 약속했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맞아. 선생님. 무슨 일이니? 머리가 조금 아파서 보건실에 다녀오겠습니다.
열은 없어 보이네. 조금 쉬고 있으렴. 난 회의가 있어서 잠깐 다녀올게.
네. 처음으로 꾀병 부렸다.
야,
히!
괜찮냐?
응? 아, 응.
볼링 치러 가는 건 취소다.
응, 미안. 좋았어. 내 작전이 먹혔어.
그 대신 내가 간병해줄게.
응? 뭐? 으, 어째서 이렇게 되는 거야?
오랜만이네.
응? 이 근처 알아?
어, 옛날에 이 근처에 살았으니까.
그래?
그래, 초2 때까지 살았어.
그럼 나랑 같은 초등학교였어?
하, 나 옛날에는 몸이 안 좋아서 주변 친구들 피했었어.
몸이 안 좋아? 요시이가?
뭐야, 불만이냐?
아니요, 계속 말해주시죠.
다들 엮이려 하지 않는데 딱 한 명 상냥하게 대해준 녀석이 있었어. 정말? 나기사 너무 느리지?
우리 반만 도착하자마자 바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미안해. 못 기다리겠으니까 먼저 갈게. 어,
천천히 가자.
그치만
내가 같이 가줄 거니까 괜찮아. 혼자 가면 쓸쓸하잖아.
고마워. 상냥하게 대해준 건 그 녀석뿐이었어. 하지만 내가 전학을 가게 돼버려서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제외했어.
잠깐만. 그거 설마...
사토 케이치, 네 얘기야.
아니, 그래도 그 애는 몸이 약해서...
성장하면서 약했던 몸이 괜찮아졌어.
연약한 인상이어서 전혀 동일 인물이라고 생각을 못했어.
그렇구나. 나는 계속 잊지 못했어. 정리됐네.
뭐...
난 너를 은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은인?
네가 상냥하게 대해줘서 나도 지켜지기만 하는 게 아닌 누군가를 지킬 수 있게 되고 싶다고 생각했어. 그랬더니 언제부턴가 대장이 되어버렸어.
나 때문이야?
아니, 너 때문이 아니야. 네 덕분이야.
덕분...
나를 따라주는 소중한 동료를 지키는 게 지금 나의 임무야.
그렇구나. 무섭다고만 생각했는데 뭔가 인상이 변했어. 그날 이후로 요시이는 방과 후 자주 우리 집에 오게 되었다. 숙제를 가르쳐 주거나 게임을 하면서 나도 조금씩 마음을 열어갔다. 나 뭔가 좋지 않은 말이라도 했어?
어?
노려봤잖아.
뭐? 이상하네. 신경 쓰지 마. 노려본 거 아니니까.
응.
오늘은 요시가 없어서 평화로웠네. 내 말이. 요시 그렇게 무서운 사람 아니야. 넌 그 미모에 속고 있는 거라고. 맞아 맞아. 조금만 멀리서 보면 귀신보다 무섭다고. 야, 저기 봐. 대박! 저거 요시 무리의 녀석들 아니야? 저기 요시라면 오늘은 학교 쉬었는데.
뭐? 그런 건 알고 있다고. 네가 사토 케이치인가?
어떻게 내 이름을...
니놈, 우리 대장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응? 아, 아무 짓도 안 했어.
미리 말해두겠지만 대장은 너 같은 비실비실한 놈이랑은 사는 세계가 다르다고. 알겠으면 우리 대장한테 이상 연관되지 마.
뭐? 괜찮아?
시끄러워.
응?
시끄럽다고. 두 번 다시 나한테 쉽게 말 걸지 말라고.
혹시 무슨 일 있었어? 헉! 또 왔어 저 녀석들. 무서워라.
대장! 위험해요! 저 녀석이 대장을 불러오라고 귀찮게 해서. 어디에 있어? 여기에요.
느리다고.
너 무슨 일이지?
휴, 무서워라. 어제는 우리 애가 신세를 진 모양이네.
아, 어제 진 빚을 갚으러 왔다는 건가?
엉망진창으로 만들어서 보내줘서 고맙네.
그렇다고 해도 이렇게 많이 데려오다니 비겁해.
흥, 오늘은 그 멸치는 같이 안 있는 건가?
그 녀석은 이제 다시는 같이 다닐 일 없어.
그렇다면 잘 됐네. 어서 내 여자가 되라고.
끈질기네. 될까 보냐?
채, 가라.
<laughs> 이 인원은 빡세요, 대장. 젠장.
우리가 이기면 나기사는 내 거라고. 알겠지? 그만둬.
어째서.
으악, 어떡해. 가만히 못 보고 있겠어서 나와버렸어. 휴, 멸치남 등장이네. 너 말이야, 나기사한테 손대지 말아줄래? 손 안 댑니다. 너 같은 음침한 녀석이랑은 사는 세계가 다르다고. 위험해라.
사토!
용서 못해. 뭐? 앞으로의 우리 관계는 우리 둘이서 정해. 너 같은 건 관계 없다고. 윽? 더 해볼래? 다음은 진짜로 맞춘다. 설마 저 녀석 엄청나게 강한 거 아니야? 도망치자! 두고 가지 말라고! 다행이다. 요시 괜찮아?
그것보다 어떻게...
요시의 태도가 신경 쓰여서 뒤를 쫓았어.
왜 그렇게 강한 거야?
아, 사실은 내 형 프로 복싱 선수라 나도 전부터 같이 연습하게 시켜서 그래.
저기, 어젠 그런 말해서 죄송했습니다.
아, 아니요. 분명 요시를 지키고 싶었던 거겠죠.
너 때문에 대장이 시비가 걸린다고 생각했더니 어쩌지도 저쩌지도 못해서 그만.
좋은 친구들이네.
너 내가 무섭지 않은 건가?
처음에는 무서웠지만 지금은 괜찮아.
그래? 아, 고마워. 대장, 지금 뭘 본 건가요? 어? 뭔가 숨기고 있는 거죠? 사실은 이거... 대박! 귀엽게 올려다보기 무릎 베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 그래. 그만해. 부끄러우니까.
아, 요시 혹시 계속 이걸 한 거야?
어.
무릎 베개도 이걸 하기 위해서?
불만이라도 있냐? 책에서 본대로 했는데 전혀 안 통하네. 무릎 베개를 해주면 무조건 좋아할 거라고 쓰여 있었는데 넌 무서워서 떨 뿐이었고. 대장, 귀여워요. 고귀해요. 당신도 그렇게 생각하죠?
응, 조금 귀여울지도.
귀엽다고? 나 대장이라고. 다들 무서워서 가까이 다가오지 않는다고.
노려본다고 생각했는데 혼신에 귀엽게 올려다보기를 하거나 위압적으로 대한다고 생각했더니 고개를 갸웃거리면서 귀엽게 보이려 했을 뿐이라거나. 서투르지만 이렇게 열심히 좋아하게 만들려 했다니 너무 귀여워.
착각하게 하지 마.
착각이 아니야. 나 스스로도 놀랄 정도로 요시한테 푹 빠진 모양이야.
정말이야?
응, 정말.
기뻐. 대장, 행복하세요. 이 커플 평생 응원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나와 요시, 아니 나기사와 사귀게 되었다. 설마 여자들의 대장과 사귀게 되다니.
케이치.
응?
좋아해.
그런 얼굴은 나 외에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절대로 보이지 마. 알겠지?
어?
무섭지만 내 앞에서만 귀여워지는 여자친구를 앞으로도 옆에서 지켜주고 싶다. 고 생각했다. 마지막까지 봐줘서 고마워.
채널 구독 잘 부탁해.